할렐루야. 7월 22일 함께걷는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태풍의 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태풍의 중심에 있는 작은 동심원입니다. 태풍이 불면 거센 바람과 파도, 집중호우가 동반되어 모든 것을 날려버리는 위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태풍의 중심에는 무풍지대라고 불릴 정도로 바람도 없고 고요한 상태입니다. 이런 이유는 태풍이 일어나는 원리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태풍은 온도가 다른 두 바람이 부딪히며 소용돌이를 만들고 이 바람이 하늘로 회오리치며 올라가면서 주변 바다의 수증기를 흡수해 더 큰 회오리를 만듭니다. 하늘로 거대한 회오리를 만들수록 그 중심에는 아래쪽으로 반대 방향의 회오리를 만들어 그곳은 바람도 없고 고요한 날씨가 됩니다. 우리 삶에도 온도가 다른 두 바람이 부딪혀 태풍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많은 문제의 태풍이 일어납니다. 문제의 폭풍 가운데 있다면 폭풍을 피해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폭풍 속으로, 태풍의 중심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태풍의 눈이신 문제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태풍은 바다 위에 있는 한 사라지지 않습니다. 육지에 닿아서야 비로소 태풍은 소멸됩니다. 오늘 하루 태풍처럼 휘몰아치는 문제의 바람에 두려운 하루입니까? 그럼 문제 가운데로 들어갑시다. 문제를 외면하지 말고, 문제를 그대로 견디지도 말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 무모하게 덤비지도 말고, 기도라는 노를 저어 문제 한가운데로 뛰어듭시다. 그래서 문제 가운데 주시는 평안을 맛보며 태풍이 육지에 닿을 때 언제 그랬냐는 듯 문제가 해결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